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자, Tomarket airdrop 자격 최종 체크해 봅시다. bitgetwallet과 그리고 포사이트 X에서 투자한 tomarket 포인트 많이 모으셨습니까? 저는 솔직히 열심히 못했습니다. 열심히 하신 분들 airdrop 많이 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snapshot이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11월 1일 새벽 1시죠. 지금 시간으로 약 5시간이 미처 남지 않았습니다. airdrop 작업하신 분들 airdrop 자격 마지막으로 함께 체크해 봅시다. 코인아저씨 텔레그램 채널 가입 후 tomarket 여기 클릭을 눌러줍니다. 자, tomarket 텔레그램 페이지에 접속을 하시고요. airdrop 아래쪽에 보이시는 airdrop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Check your airdrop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현재 4시간 47분 12초 남았다고 보여지지요. Got it 눌러주시고 아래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View TGE Roadmap 보이시죠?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총 5개 TGE 스텝이 보입니다. 네 번째 TGE 스텝 4 optional을 제외한 나머지 1, 2, 3, 5번은 기본적으로 만족을 시켜야 최종 airdrop 자격이 되겠지요. 첫 번째로는 토마토 이모지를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name에 입력시키셔야 됩니다. 클릭해서 토마토 이모지를 복사를 하시고요. 텔레그램 왼쪽에 줄 3개 보이시죠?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My Profile을 클릭합니다. My Profile. 자, 그리고 위에 보이시죠? 연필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tomarket 이모지를 컨트롤 V를 눌러 붙여넣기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로는 최소 브론즈 레벨은 달성을 하셔야 됩니다. 왼쪽 상단 여러분들의 레벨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최소 브론즈 레벨까지는 업그레이드 시켜 놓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이 투자한 토마켓에 투자한 bitgetwallet을 연결시키셔야 됩니다. 모바일 앱 스토어에서 bitget wallet을 미리 설치하시고 토마켓과 연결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tomarket announcement에 join하는 거죠. 클릭해서 join을 하시고요. 그리고 네 번째 스텝 4는 optional, 옵션 사항입니다. tomarket 프리미엄 메달을 가지고 계시면 조금 더 많은 airdrop을 받지 않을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 tomarket 프리미엄 메달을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이 계신다면 한 개의 톤이나 그러면 그게 아니면 250개의 스타를 통해서 가지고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타를 통해서 스타 250개를 통해서 구매하시는 게 훨씬 쌉니다. 스타를 구매하는 가장 싼 방법은 톤키퍼 지갑을 미리 설치를 하시고요. 톤키퍼에 톤코인을 약 0.8개 정도 미리 준비를 해둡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브라우저 보이시죠? 브라우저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돋보기에 frag FRAG라고 검색을 해봅니다. 그럼 fragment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username, number 옆에 stars 보이시죠? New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show more 옵션을 클릭하시고 250개 선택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핸들명 이름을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돋보기를 클릭해 주게 되면 여러분들의 아이콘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텔레그램이 이렇게 보시게 됩니다. 그리고 선택을 하시고 아래로 내리셔서 buy를 클릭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톤키퍼에 있는 톤이 통해서 스타를 구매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250개 스타나 한 개의 톤 중에 구매를 할 수 있는데 250개 스타를 사게 되면 약 0.76톤이기 때문에 24% 정도 저렴하게 메달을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스타를 구입하게 되면 다시 텔레그램 줄 3개를 클릭해 보시고 세팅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My Stars의 수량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자, 4시간 38분 뒤에 여러분들의 tomarket airdrop 받을 수 있는 수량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tomarket airdrop 자격 최종 체크 함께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